어, 이스라엘은 어, 칠십 년간이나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게 되었죠. 어, 칠십 년 포로 생활을 하고서 어, 이 이스라엘 땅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넘어와 보니까 진짜 어, 항폐했죠. 성전도 파괴되고 모든 예, 생활시설들, 건물들이 전부 다 파괴된 상태였습니다. 정말로 돌아온 그 백성의 숫자가 정확하게 사만 구천팔백구십칠 명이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많은 백성이 그 칠십 년간 바벨론 생활을 접고 넘어왔습니다. 칠십 년간 바벨론에 살았다면은 완전히 정착이 된 상태인데 그 생활 터전을 뒤로 하고 이스라엘 땅으로, 자기 고국 땅으로 왔다는 것은 그 이스라엘 국민성을 어, 알 수가 있습니다. 정말로 어, 존경스러운 대단한 그러한 국민성이죠. 어, 그렇게 해서 와서 보니까 그렇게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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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전이 다 파괴되어서 이 성전을 어, 건설해야겠다는 그 열심을 가지고 성전을 어, 건축했는데 어, 뜻밖에도 사마리아인들의 그 방해 공작에 그 성전 건축이 중단되게 되죠. 어, 그러자 어, 자기 집을 짓고 자기 생활에 열중을 어, 하게 됩니다. 어, 생활비도 벌고 어, 자녀도 키우고 어, 그렇게 하는데 열심을 내면서 성전 건축을 까마득하게 까먹고 어, 있습니다. 그랬는데 어, 어찌된 일인지 그렇게 어, 자기 생활을 어, 어, 이루기 위해서 열심을 내는데도 불구하고 그 열심과 노력에 비하면은 그 성과는 별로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는 중에 하나님께서 학개 선지자에게 에, 에, 말씀으로 임하시게 됩니다. 어, 너희들 행위를 살필지니라 라고 어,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십니다. 어, 너희들 참 열심을 내어서 했지만은 어, 별로 어, 돈도 벌지도 못하고 생각했던 대로 이루지 못했던 것은 어, 하나님은 뒷전이고 너희 일만 우선했기 때문이라고 어, 학개 선지자에게 그렇게 어, 말씀하시고, 학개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을 때 어, 이스라엘 백성들이 뉘우치고 돌아오고 성전 어, 짓기를 시작하게 됩니다. 어, 우리들이 하나님 뜻에 합하게 그렇게 열심을 낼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어, 어떤 상황에 도달하면은 또 자신의 일에 열심을, 열심을 하고 하나님 일은 돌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어, 뭐 예배, 예배 드릴 시간이 없다, 어, 기도 드릴 시간이 없다 할 정도로 자기 일에 열심을 내고 어, 바쁘게 돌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랬는데 그것이 잘못됐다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한다고 해서 어, 열매가 얼마나 맺어졌는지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 예배를 줄이고 기도 시간을 줄인다고 해서 어, 더욱더 생산적인 그러한 결과를 얻었느냐 하면은 그렇지 않습니다. 어, 오히려 예배를 우선시하고 기도를 우선시했을 때 그 하나님께서 도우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하는 일에 더욱더 성과가 납니다. 자녀들도 잘 되고 또한 여러분들의 건강도 어, 문제가 발생하지 않고 만사 형통한 것입니다. 제가 드리고자 하는 요지는 하나님의 일을 우선시하고 여러분들의 일에 열심을 하라, 이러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